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엔씨 다이노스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십삼 차전 경기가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엔씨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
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오 리 서른네 개의 홈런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시즌 삼십오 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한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 잡았고요. 아웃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스윙 삼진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이 리 스물세 개의 홈런 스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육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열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.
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.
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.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
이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팔 번 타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구 번 타자 서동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팔 리 열세 개의 홈런 팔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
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타수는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이 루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좌측 안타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만루 찬스에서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좌측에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영. 만루 위기를 맞는 엔씨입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유격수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영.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일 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박건우가 이동합니다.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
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잡아서 이 루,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.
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처리합니다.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유격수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.
자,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, 시즌 이십구 호 홈런.
지금은 포크볼로 보이거든요. 떨어지는 공을 그대로 잡아 올렸습니다.
엘지 트윈스가 동점을 만듭니다. 점수는 육 대 육 동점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팔 번 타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우익수 박건우가 쫓아갑니다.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스코어는 육 대 육 동점, 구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김재현 선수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펜스까지 갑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엘지 트윈스. 점수는 팔 대 칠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엘지 트윈스가 동점을 만듭니다. 점수는 팔 대 팔 동점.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엔씨 다이노스인데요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타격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 대 팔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영희 선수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 타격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뒷금을 맞습니다. 일 루수 정면! 일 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십 대 팔, 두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재현 선수입니다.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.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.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하고 갔습니다.
다음 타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엘지 트윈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, 이간을 빼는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갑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십일 대 팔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사 안타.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.
병살 코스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은요.
스코어는 십일 대 팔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떴어요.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. 일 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변화구 타격 삼 유간 쪽 빠져나갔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이 대 팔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좌익수 앞에 안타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십삼 대 팔. 추가 득점 찬스에 엘지 트윈스 초구 갑니다. 좌중간 날아갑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비슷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 일 루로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십사 대 팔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커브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때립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
중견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 득점권 상황에서 팔 번 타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무안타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스윙, 바깥쪽 공의 스윙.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높게 뜬 타구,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박건우가 잡았습니다. 잘로 일 루, 스코어는 십오 대 팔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